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강입니다. 내일 급등 가능 후보 종목 예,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그 어제 미국 시장이 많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제 미국 시장이 많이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어, 우리 시장은 월요일날 이제 갭상승으로 시작할 가능성이 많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어, 갭상승할 시-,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제 좋은 흐름으로 나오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시장은 어제, 어, 다우지수가, 어, 한 오백 포인트 정도 상승이 나왔고요. 자, 다우지수부터 보겠습니다. 다우지수가, 어, 이 퍼센트, 일 점 팔오 퍼센트 정도 총, 어, 마감했고요. 나스닥도 이제 아래 꼬리를 달았죠. 나스닥도 이제, 어, 나스닥도 에스앤피 오백 또 이 퍼센트 정도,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한 삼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조정이 어느 정도 마가, 마무리가 되는 이런 시장이 나왔고요. 그래서 월요일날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월요일날 시장은 종목들이 뭐 많이 갭상승이 나와서 이제 음봉을 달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어, 월요일날 좀 그 종목들은 시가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 진-, 시가에는 갭으로 뜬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밑에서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은 뭐 잡으셔도 되겠지만, 어, 이미 갭으로 떠버리는 종목들은, 어, 물릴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어, 그런 종목들은, 어, 되도록이면은, 어, 수익 실현을 갭으로 뜬 종목, 많이 뜬 종목들은 수익 실현을 하시든가 아니면은 이제 좀 물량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급등 후보 종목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지니뮤직입니다. 지니뮤직. 자, 지니뮤직은, 어, 자, 삼월 사일 목요일날 급등이 나와서요. 우리가 이제 거의 상한가를 수익 실현을 했죠. 그래서 상한가를 저희가 시가 한 이, 삼 퍼센트대에 잡아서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음봉이 나왔지만 중국 텐센트하고 브이알 사업 협약 그 계약을 했기 때문에 텐, 지니뮤직이, 어, 그 전날 급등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어제 음봉으로, 어, 음봉으로 이렇게 갭하락을, 갭하락은 아니죠. 몸통을 잡아먹는 하락이 나왔는데, 내일, 어, 양봉이 나온다면은 다시, 어, 관심 있게 이제 진입을 해볼 만합니다. 지니뮤직을 첫 번째 종목으로, 어, 가지고 나왔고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 두 번째 종목은 엔에이치엔 벅스입니다. 엔에이치엔, 엔에이치엔, 자, NHN벅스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제 텐센트 관련주로 해서 이제 급등이 나왔었는데 기대감으로 급등이 나왔죠. 이제 계약은 NHN벅스는 계약은 안 나왔는데 이제 뭐 소리바다나 이런 종목들이 다 기대감으로 어, 급등이 나왔습니다. 소리바다도 그 전날 급등이 나왔었죠. 살짝 급등이 나오고, 이제 음봉이 오늘 이제 NHN벅스가 나왔지만 이제 월요일날 어, 양봉 전환이 되면은 다시 한번 급등을 한번 노려보는 어, 매매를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종목은 포스코 아이씨티입니다. 자, 포스코 아이씨티. 포스코 아이씨티는 포스코 엠텍이 이제 급등이 나왔잖아요. 상한가 두 방에 나오고, 포스코 엠텍도 우리가 했던 종목이죠. 포스코 아이씨티가 이제 포스토, 포스코가 삼 년 전에 이제 인수한 리튬 염호 가치가 이제 삼십오조 원 정도 된다고 이 이슈 때문에 지금 급등이, 포스코 엠텍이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포스코 기업들이 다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이제 그래서 포스코 아이씨티는 팔 점 팔 퍼센트 정도 올랐었는데 다시 어, 그 전날에 갭으로 떴었죠. 갭으로 뜨고 이제 물량이 어느 정도 나오고, 또 어제 어, 팔 퍼센트 정도 올랐다가 종가는 어, 일 점 육삼 퍼센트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포스코 아이씨티가 한 번 더 급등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포스코 아이씨티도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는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그 다음에 뭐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오죠. 그래서 한 번 더 지금 최근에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어, 이 이슈는, 어, 바로 재료가 죽기보다는 더 추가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포스코 아이씨티를 <clears throat> 세 번째 종목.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제 아진산업입니다. 아진산업. 자, 아진산업은, 어, 최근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었죠. 이제 급등이 나왔다가 이제 육십 선까지 조정을 받고 다시 이제, 음, 윗거리를 달, 윗꼬리를 달고 이제 상승 흐름을 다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선에서 맞고 떨어졌지만, 이 아진산업은 이제 애플카 관련주로도 부각이 됐었고, 뭐 친환경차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예요, 이제. 그래서 아이오닉 파이브 관련주, 그 다음에 기아차 씨브이 관련주로도 이제 순수 전기차죠, 기아차 이쪽에 관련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거래량이 늘어, 늘었다가 줄었다가 지금 다시 늘고 있죠. 그래서 아이, 아진산업도 월요일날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십일일날 기아차 순수 전기차 씨브이가, 어, 발표를 하고 말일 정도에 아, 구일날 발표하죠. 구일날 발표하고 이달 말 정도에 이제 사전 계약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진산업도 이제 관심 있게 지켜보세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제 토박스 코리아입니다. 토박스 코리아는 미, 중국 양회 관련주죠. 중국 양회, 양회 관련주로 이제 삼성출판사, 그다음에 토박스 코리아, 뭐, 그다음에 뭐 손오공, 손오공도 관련주인가요? 토박스 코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양회가 이제 그 한 이틀 정도 됐죠. 그래서 중국 양회 기간에 이제 산아 제한 폐지를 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 관련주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성출판사도 급등이 나오고 토박스코리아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다가 이제 천, 이렇게 십 퍼센트로 마감을 했는데, 이렇게 음봉이 나오거나 조금 더 밀리면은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고점으로 올라가면은 그냥 보내주고요. 그래서 좀 밀릴 때 관심 있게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체크했던 구간은 이 천삼백 원대죠. 천삼백 원대 잡아서, 어, 거의 뭐 천육백 원 이상, 천칠백 원 정도의 자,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밀리면은 이제 관심을 가져보시라. 이제 이런 구간이죠. 이런 구간. 이제 이런 구간을 한번 노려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종목은 이제 현대공업입니다. 현대공업. 네, 현대공업은 어, 아이오닉 파이브 관련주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가 이제 유럽에서 완판됐죠. 그래서 기아차 씨브이도, 기아차 순수전기차 이제 씨브이도 관련주이기 때문에, 어, 현대공업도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 이달 말에 이제 사전 계약이 있기 때문에 지금 윗꼬리로 계속 나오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급등이 나오지는 못했죠. 그래서 현대공업이, 어, 이 전고점을 다 돌파하는 큰 상승이, 어, 한번 더 계속 그 추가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현대공업도 어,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수앱지스입니다. 이수앱지스. 자, 이수앱지스는 러시, 코로나 러시아 백신이 이제 슬로바키아에서 이백만 회분을, 어, 도입 이백만 회분 계약 체결이, 어, 소식이 나오면서 이제 급등이 나왔었는데, 어, 지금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는 지금 거래량이 터졌는데 상승이 못 나왔죠. 지금 한번 큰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바닥, 바닥까지 찍고 다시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이십 선과 오일선을 다 타고 있는 상황에서 거래량까지 다 터졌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정도 이 이수앱지스 한 번 더, 음, 거의 뭐 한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이 정도, 이 정도까지도 충분히 다시 나올 수 있으니까요. 이수앱지스를 이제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제 와이지 플러스입니다. 와이지 플러스. 자, 와이지 플러스는 어, 이평선 수렴을 다 끝냈죠. 그래서 한번 지난번에 어, 갭으로 이렇게 뜨고 물량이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다시 이십 선까지 밀린 상황이고 다 만들어 놓은 상황입니다. 지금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거래량도 없죠. 그리고 상승 올라와 있, 살짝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 이제 메타버스 관련주로 부각이 되어 있죠. 그래서 와이지 플러스도 한번, 어, 다음 주에 최근 이제 테마가 메타버스 테마, 브이알 테마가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데 한번 급등이 나왔다가 많이 밀려 있어요, 종목들이. 그래서 뭐, 음, 메타버스 테마는 음, 와이지 플러스 그리고 음, 자, 알체라, 알체라도 이제 메타버스 테마죠. 그래서 알체라도 한번 뭐 이 구간에서 어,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체라. 그리고 칩스앤미디어, 칩스앤미디어도 메타버스 테마입니다. 칩스앤미디어는 메타버스 테마이기도 하지만 또 자율주행 테마이기도 하죠. 그래서 계속 좋은 상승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도 한번 터졌고 칩스앤미디어도 어, 월요일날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제 쇼박스입니다. 쇼박스. 자, 쇼박스는 쿠팡 관련주로 이제 급등이 나왔었는데 여기 지금 현재는 약간 부담스러운 구간이고요. 어, 얘가 그대로 날아가면은 이제 그냥 보내줘야 되고, 한번 밀렸다 가면은 그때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밀렸다 가면은 한번 그때 관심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아까 테마는 어, 칩스앤미디어, 알체라, 그 다음에 와이지 플러스라겠죠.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구산업입니다. 이구산업. 이구산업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좀 고점이죠. 많이 고점인데, 어, 국내 전기차 배터리사의 그 일, 이 차 벤더 납품 소식이 나오면서 이제 급등이 나왔었는데, 음, 이 구간에서 한번 상한가 나왔죠. 나왔다가 이제 거래량이 터지고, 어, 아직 살려놓고 있죠, 추세를. 그래서 한 번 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천 원에서 지금, 어, 삼천 원 정도, 사천 원 정도 거의 뭐 더블 정도 나왔었죠. 그래서 한 번 더, 음, 사천 원 이상까지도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구산업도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제 한온시스템입니다. 한온시스템. 자, 한온시스템은, 어, 여기 한온시스템은 잘 알고 계신 회사죠. 전기차 전용 공장을 착공 소식에 이제 급등이 나왔었어요. 이렇게 지금 뭐 한 갑자기 만 육천 원에서 순식간에 이만 원 정도까지 상승이 나왔었는데, 순수 전기차 전용 공장 착공 소식으로 이제 급등이 나왔고, 그렇지 않아도 뭐 한온시스템은 이제 그 경제방송이나 아니면은 자주 이제 소개가 됐던 이런 종목들이죠. 그래서 한온시스템은 한번 물량 소화를 했기 때문에 어 다시 급등이 가능할 수도 있다. 그래서 한온시스템은 다음 주에도 한번 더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제 에코캡이에요. 에코캡. 에코캡 같은 경우는 음, 미 리비안 자동차에 이제 부품 공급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는데 아직 큰 상승은 그렇게 못 나왔어요. 이제 삼천이백 원 정도에서 뭐 한 거의 오천 원 정도 가까이 나왔는데 다시 이제 밀렸죠. 그래서 아직 어, 추가로 더 급등이 가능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에코캡을 이제 다음 이번 종목 마지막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종목들은 이제 관심 종목으로 다 넣어두시고, 보시면은 지난주에 소개해드렸던 종목들이 급등 나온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 포스코 엠텍도 상한가 두 방이 나왔고, 거의 소개해드렸던 종목들은 뭐 그 아직 구독자가 많이 없어서 이제 그 종목, 그 이 종목들이 이슈가 안 되고 저희 종목들이 이제 이슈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이제 수익이 많이 나는 거를 확인이 되는 순간에 이제 구독자가 이제 폭발적으로 늘어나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지금 상한가가 자주 나오고 급등 나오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 관심 종목으로 넣어 두시면은 어, 좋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 주시고요. 어, 그리고 구독자가 조금 빨리 늘어나야 저희도 이제 힘이 나기 때문에 그래야 더 좋은 종목들을 자주 소개해드리고 디테일하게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예, 마무리하겠습니다.